김달리 씨! 김달리 씨 안에 있어요? 김달리 씨! 내가 진짜 이럴 줄 알았어. 어? 어쩐지 느낌이 이상하더라. 어? 한밤중에 여기서 뭐합니까? 기껏 호텔까지 바래다 줬더니?
아, 그게...
혹시 여기서 지내려던 거예요? 호텔비 아끼려고?
아니요. 저 돈 있어요.
뭐예요? 갑시다. 들어가는 거 봐야 마음이 놓이지. 아까처럼 또 나오면 어쩌려고?
그럼
어, 그래요.
깊게 헤인 구멍
내일이 직원들 월급날인데 어떻게 얘기를 해놓을까요?
내게 건넨 말이 지나간
환불이요?
부탁드립니다. 하루 묵으려고 하는데요.
5만 원이요? 그 205호로 가시면 돼요.
안 자면 잠깐 창문 좀 내다봐요.
창문이요?
지금 비 오는 거 모르죠? 비 내리는 야경 좀 보고 자라고. 비싼 돈 냈으니까 뽕 뽑아야 할 거 아닙니까? 보고 있어요?
네.
죽이죠. 그 호텔이 또 야경으로 유명하잖아.
누군가
아니, 내가 거기서 잡았다는 게 아니라 전에 가맹점주들하고 연말 파티를 거기서 했거든. 그래서 아는 겁니다. 예. 내가 내 집 놔두고 뭐하러 호텔 가서 잡니까? 돈이 얼만데?
내 몸짓에
아니, 잘 수도 있지. 이사했는데 뭐 갈 데도 없고 하면은.
까지 그대 여린 가슴에 놀라게 하기
그러니까 내 말은 잘 자라고 복잡한 생각 같은 거 하지 말고.
진 선생님도 안녕히 주무세요.
난 그대를
아, 이 멍청아.
내겐.
안 돼요. 제발 그 돈은 안 돼요. 그 돈 안 돼요.
달리야, 너... 아니, 관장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왜 자꾸 날 배은망덕한 놈으로 만드냐? 야, 세상 어디 오갈 데 없는 새끼. 처음 걷어준 거 관장님이랑 너였고, 주먹질밖에 모르던 개차반 포기 안 하고 기다려준 것도 관장님이랑 너였다. 그래서 나는 막 화나고 막 기쁘고 막 막막할 때 혼자라고 생각 안 해. 관장님이랑 너부터 생각한다고. 너는 왜? 왜? 에휴. 야, 어떻게 짐 그만 끌고 모텔 들어갈 상황 될 때까지 나한테 아무 말 안 할 수가 있냐고.
청송미술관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자구안?
뭐 합니까?
네?
안 벗어요, 선글라스?
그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
네?
자구안 필요하죠. 다른 것도 아니고 청송미술관 경영정성화에 관한 저구안인데 이렇게 중요한 안을 이 자리에서 가볍게 보고 슬쩍 넘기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가져가서 면밀히 꼼꼼히 검토해보도록 할게요. 한 글자도 놓치지 않고 밑줄 쳐가면서.
아니, 그냥 이 자리에서 해도.
그럼 오늘 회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
근데 이거 내용이 좀 이상한데요? 야근 금지, 휴대폰 충전 금지, 화장실에선 화장지 두 칸만 쓰기?
이것도 있어요. 손님들 없을 때 전시실 조명 끄기.
아니 이게 무슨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자구안이에요?
하긴 이런 뭐 푼돈 아낀다고 경영 정상화가 되겠어요?
아이고, 과장님도 같이 재밌었습니다.
적어도 직원들 절반은 모가지 날리고 남은 직원들도 비정규직으로 돌리고 고통 분담 차원으로다가 월급도 삭감하고 그 정도는 해야 뼈를 깎는 자구안이지. 안 그래요, 한 선생?
그럼 뼈를 너무 많이 깎으신 것 같아요.
지금도 최소 인원인데 무슨 인원수를 또 줄입니까?
마른 걸레도 짜야 할 판이라고 지금.
무슨 마른 걸레를 짜요? 수건이겠지?
걸레나 수건이나 짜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만하시죠, 진 선생님!
아니, 미술관 직원들도 지금 상황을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? 당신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뛴다고 그게...
검토해 보겠다고요.
살집 안 알아봅니까? 호텔에서 계속 묵을 수는 없을 테고. 그래서 내가 좀 알아봤는데.
구했어요.
언제요?
오늘 아침에요.
어딘데?
친구 집이요.
친구 누구?
말해야 돼요?
친구 없댔잖아요.
있어요.
여자? 남자? 남자 누구? 아까 요 앞까지 바래다 줬다는 그 개?
진 선생님.
아니 나는 채권자로서
직장 알고 연락처 알고 임시 거처까지 알아야 돼요. 사생활 침해 같은데요.
사생활 침해는 무슨... 세상에 하도 험악하고 흉흉하니까 나는 그냥 내 재산 보호 차원으로다가 그러는 거지. 누구는 간섭하고 싶어서 간섭합니까? 아니 당신한테 무슨 일 생기면은 내 돈 20억 어떡해? 당신이 책임질 거야? 믿을 만한 됩니까?
일한다고요.
아니 믿을 만한 되냐고. 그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잖아. 그것도 뭐 개인적인 사정 그런 겁니까?
믿을 만한데요.
믿을 만하긴 개뿔. 세상에 믿을 놈이 어딨다고 순진해 빠져가지고.
달리, 너 우리 은행에 돈 맡겨놨니? 부동산 담보는 놔두면 값이라도 오르지. 미술품 담보는 놔둬봤자 똥값에 먼지만 쌓이고 관리하느라 골치만 아파요. 돈은 돈대로 들고.
안녕하세요, 아저씨. 저 달리예요. 기억하시죠? 네, 오랜만에 연락드려요. 저 다름이 아니라... 안녕하세요. 저 김달리예요. 김달리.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저 다름이 아니라 제가 뭐
월급 미룬다고요? 안 되는데?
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마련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돈 없다는 말 정말이에요? 말이 말 같지가 않아서요.
공주 씨,
지금 관장님 몸에 걸치고 있는 옷, 선글라스, 구두, 백. 얼추 계산해도 여기 있는 저희 직원들 석 달치 월급은 뽑고도 남는 거 알죠?
응? 석 달?
자기는 온몸을 명품으로 휘감고 다니면서 쥐꼬리만한 우리 월급 줄 돈은 없다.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, 지금?
하, 진짜 너무하시네.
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앞에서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. 이 옷이랑 가방 다 몇 년씩 된 것들이에요. 제가 설마 여러분들 월급을 미루고
그 구두 이번 시즌 상품이잖아요. 그것도 우리나라에 딱 3점 들어온.
이 구두는 그러니까.
관장님한테는 구두 한 켤레 값도 안 되는 돈이 우리 같은 서민들한테는 한 달 동안 온 가족이 먹고 입고 애 키우고 그것도 아껴서 적금도 붓고 하는 그런 돈이에요. 생명줄이라고.
제대로 찾아본 거 확실해? 집에도 없고 미술관에도 없으면 대체 어딨냐고. 노진에 놔둘 데가 뻔할 텐데.
못 믿겠으면 직접 찾아보시던가.
이게 근데
나 미술관 간둘 거예요. 그러니까 서류 봉투인지 우표다발인지 당신이 찾으라고 나 좀 그만 괴롭히고.
내가 자르기 전까지 입 닥치고 짜져 있어. 건방 떨지 말고. 네가 그동안 청송에 와서 무슨 짓을 했는지 세상에 다 까발려 볼까?
그건 다 당신이 시킨 거잖아.
글쎄, 세상 사람들이 애비 애미도 없는 술집년 말을 믿을까? 청송과 장손인 내 말을 믿을까?
저기요. 무슨 일입니까? 괜찮아요?
당신하고 상관없는 일이니까 그냥 가던 길 가지.
우리 직원인데 왜 상관이 없어? 맞죠? 우리 미술관 직원.
우리 미술관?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정말! 그 거지 같은 게 진짜!
이게 뭐야?
너, 어? 나 애먹인 거 생각하면 더 이따 줄라 그랬는데. 범인 잡혔다?
어?
<clears throat> 그나마 그 신원 파악이 빨리 돼서 망정이지. 안 그랬으면 그 돈 다 쓸 때까지 못 잡을 뻔했어. 봤냐? 이게 대한민국 경찰의 클래스라는 거다. 왜 그래 너?
좋아서 그래. 좋아서. 정말 다행이다, 그지, 원탁아. 하루 종일 내색은 못했는데 나 오늘 진짜 힘들었거든. 우리 직원들 나 때문에 카드값도 못 내고 애들 학원도 못 보낸다니까. 여기저기 연락해봐도 내가 너무 못나고 무능력해서. 근데 정말 잘 됐다. 정말 다행이야, 그지?
청송미술관의 몰락? 김낙천 관장의 갑작스러운 사망 이후 채 한 달도 안 돼 폐관의 기로에 놓였다. 오랫동안 누적되온 재정 악화는 사채업자들이 전시관을 점거하며 난동을 부린 사건을 야기했으며 급기야 직원들의 월급까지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고 한다. 문제는 후임 관장의 위기 돌파 능력이다. 고 김낙천 관장의 외동딸인 김달리 신임 관장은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직원들 몰래
미술관 재산을 빼돌려 명품 쇼핑에 열을 올리고 있으며 모 남성과 열애에 빠져 모텔에 드나들던 중 강도까지 당해 응급실로 후송됐다는 관계자의 전언이다.
뭐?
아유, 어쩌다.
강도?
단지 혈육이라는 이유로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는 후계자에게 국민들의 혈세를 지원받는 사립미술관을 맡겨도 되는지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의 미래를 두고 고민해볼 일이다.
진 선생님, 말씀드렸잖아요. 들어오실 때 노크를 하시고.
그대 여린 가슴을
진짜입니까? 그 기사?
그게 무슨...
놀라게 하긴 싫지만
왜 이러세요?
난 그대를 사랑.
집 팔았잖아. 목걸이인지 뭔지 무지 비싸게 팔았잖아. 돈 있었잖아, 당신! 호텔까지 내가 데려다 줬는데 왜?
그만하시라고요.
있잖아, 그대 나를 사랑할 순
나도 알아요. 내가 얼마나 바보 같고 한심한지.
없는지.
그게 어떤 돈인데 그 야심한 시각에 지폐다발 훤히 내보이면서 내가 얼마나 바닥인지 하루하루 처참하게 깨닫고 있다고요. 그러니까 진 선생님까지 거들지 않으셔도.
그깟 돈이 뭔데! 그냥 줘버리지. 그게 뭐라고? 그깟 돈이 뭐라고! 우선 살고는 봐야 할 거 아닙니까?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 알아요? 죽을 수도 있었다고! 똑똑한 사람이 왜 그걸 몰라요? 당신 아버지가 이걸 보시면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냐고!
그깟 돈이라뇨. 이게 다 뭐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? 돈 때문이잖아. 당신은 아니야? 전시실 바닥에 드러누워 난장판 벌인 것도, 야반도주 할까 봐 호텔까지 따라붙은 것도, 이렇게 아침부터 달려와서 걱정해주는 척하는 것도 다 돈 때문이잖아. 아니야? 아니냐고.
잔잔한 음악처럼 계속 맴돌아 자꾸 듣고 싶었죠.